저희 벌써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.
아쉬워요.
아쉬워요? 재밌었나요?
네.
재밌고 유익했나요? 아, 다행입니다. 이렇게 쭉 돌았는데 다음에 저 없이도 언제든지 오셔서 같이 숲과 친하게 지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고, 우리 아까 숲과 친구가 되기 했었잖아요.
네.
기억나시나요? 첫 번째 뭐죠?
인사하기.
인사하고 자기소개하기. 두 번째는 뭐죠?
오감을 이용하기.
질문하기. 맞습니다. 두 번째 질문하기. 세 번째가 맞아요. 경청하기. 아, 대단하신데요. 네 번째가 공감하기. 공감하기. 네, 마지막 다섯 번째. 다섯 번째 뭘까요? 다섯 번째 맞추시면 제가 선물을 특별히 더 드리겠습니다.
감사인사하기.
감사 인사하기. 아, 아쉽지만 좋은데 아쉽지만 아닙니다. 다섯 번째는 뭐냐면 우리 1번부터 4번까지 했잖아요. 1번부터 4번까지를 반복하기.
실천하기?
반복하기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숲에 올 때마다 인사 다시 하고 경청도 하고 공감도 하고 질문도 하면서 계속 계속 다시 오셔서 이제 숲과 친하게 지내는 거, 그것들을 반복하는 것들이 친구가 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친구가 더 되실 수 있겠죠?
네.
네. 저는 이제 이렇게 숲 해설하면서 이제 친구가 되게 도와드리는 것도 하고, 그 하는 이유가 저는 이제 숲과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우리가 더 성장하고 행복해진다는 걸 알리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런 숲 해설 활동하는데, 여러분들이 오늘 즐거우셨으면 좋겠고, 또 이렇게 저와 함께 재밌게 이런 기억들을 잘 간직하셔서 또 다음에 숲에서 오셨을 때도 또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념품, 노원환경재단에서 준비한 기념품과 또 제가 준비한 기념품이 있습니다. 제가 직접 만든 엽서를 또 같이 드릴 테니까 마지막 잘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유튜브 꼭 볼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